자, 이번에는 신도리코 슬라이서에서 공개문제 이십일 번, 공개문제 이십일 번을 신도리코 슬라이서에서 열어 놓은 상태입니다. 자, 얘에서는 Settings라는 아이콘을 눌러서 실행하면 되겠죠. 자, 그렇게 해가지고 아, 갈 거고, 프린터는 뭐로 설정이 되어 있냐면, 아, 나는 디피 일공이 기준으로 연습을 하고 있어요. 디피 일공이 기준으로 연습을 하고 있어요. 자, 요거 설정 화면을, 세팅 화면을 보고 있는데요. 요거 눌렀을 때 요렇게 아, 뜨는 거죠? 그죠? 자, 요거에서, 요거에서 나는 아, 기본 설정 항목부터 봅니다. 음. 기본 설정 탭에서 레이어 높이 요거 영 점 삼으로 조절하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채우기 밀도, 아, 여기 신도리코에서는 이거는 괜찮습니다. 오십 퍼센트로 이렇게 높여도 출력 시간은 그렇게 안 늘어났어요. 요걸로 그냥 맞춰놓고 채우기 밀도, 아, 그 외의 값들은 기본 값을 그냥 활용을 하고요. 자, 품질 외곽 탭에서도 기본값 바꿀 거는 없이 그냥 쓰겠어요. Support, Support 탭에서는 좀 바꾸겠습니다. 서포트 탭에서는 생성 위치 모든 곳으로 사용을 하고요. 아, 서포트 구조 요거 선형 구조로 가고요. 밀도는 뭐 서포트의 밀도는 그냥 놔두고, 서포트 생성 각도, 아까 그 뭡니까? 메이커봇 프린터 슬라이서에서는 이 생성 각도를 좀 줄이고 해서 출력 시간을 줄이려고 했었는데, 요거는 그냥 십 도로 놔둬도 괜찮겠어요. 서포트 많이 생겨도 출력 시간이 그렇게 영향을 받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서포트 생성 각도는 십 도로 그냥 놔둡니다. 단, 아, 엑스와이 방향, 방향 간격, 여기 값은 영 점 칠 정도로 spacing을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. 어, 이상하네, support가 안 만들어지네, 이런 부분들이 관찰이 된다면 출력물로부터 요렇게 출력물을 앞에서 보고 있다고 가정했을 때 support를 생성하는 위치가, 위치가 여기에서 출력물로부터 영 점 칠 떨어뜨려서 만들 때 요게 최상입니다. 아, object로부터 엑스와이 방향으로 영 점 칠 밀리미터 떨어뜨려서 support를 만들게. 기본값은, 여기 기본값은 원래는 영 점 팔이었거든요. 영 점 팔로 하면은 support가 잘 안 생기는 거를 자주 보게 될 거예요. 실기 과제에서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영 점 팔 기본값 말고 영 점 칠로 조절해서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음. 자, 그러면 support 쪽은 확인을 했고, bed and 고정, bed and 고정, 여기에서 반드시 신도리코 프린터의 경우는 뭐를 쓰시는 게 좋다고요? Bed 고정 탭, bed 고정 타입, left로 가세요. Bed 고정 타입은 반드시 신도리코 프린터의 경우 left로 설정해 놓고 쓰시기 바랍니다. 신도리코 프린터의 전용 필라멘트 소재 때문에 left로 반드시 쓰시는 게 좋아요. 그 외의 값은 기본값을 쓰시고, 아, 속도에서는 음, 요거 좀 조절해서 보고 있는데, 속도도 좀 조절해서 보고 있는데, 속도 탭의 경우는 안쪽 외벽 속도 요거를 삼십 밀리미터 per sec로 맞춰 놨습니다. 자, 이거 이렇게 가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기존의 프린트 속도가 사십 밀리미터 per sec로 사실 좀 느려요. 이 프린트 속도가 뭐에 영향을 주느냐? 이동 속, 아니, 뭡니까? 첫 번째 채우기 속도, 채우기 속도하고 윗면 아랫면 속도하고 바깥쪽 외벽 속도하고 다 영으로 되어 있는데, 여기 속도에 프린트 속도가 영향을 주게 되어 있어요.
그랬을 때 바깥쪽 속도가 알고 보면은 사십이 적용이 되는 셈이고, 여기 안쪽 속도를 영으로 기본값이 되어 있었는데 영으로 기본값이 되어 있었는데 영이었던 값을 지우고 요거를 삼십으로 늦추는 거예요. 더 잘 고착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요거를 좀 더 낮췄습니다. 기본값은 아마 영으로 되어 있을 텐데 얘를 더 느리게 안쪽 웹, 안쪽 벽 출력하는 속도를 더 느리게 고치는 게 필요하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자, 요거 좀 조절한 거고, 내부 채움 항목을 볼까요? 내부 채움 탭의 경우는 이거 그 자동 설정으로 기본값을 계속 쓰고 있었는데 사실 이거는 격자 구조로 가는 게 더 좋기는 합니다. 근데 이거는 넘어갈게요. 채움 겹침은 십오 퍼센트고, 아, 그 다음에 내부 채움하고 표면 겹침하고 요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자, 이 정도로 봤을 때 그 잠깐 음, 여기 내부 채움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은 내부 채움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은 기본 설정 탭에 나와 있는 채우기 밀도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기본 설정 탭에 있는 채우기 밀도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. 얘는 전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거고, 내부 채움 탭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겹침이에요. 겹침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아, 내부 채움하고 쉘, 벽하고 겹치는 퍼센트들을 조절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거는 기본값 그대로 쓰시는 게 좋아요. 기본값 그대로 쓰시는 게 좋고, 출력물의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채우기 밀도 높이는 거, 이거만 신경 써 주시는 게 좋겠어요. 오케이? 음. 그 다음에 뭐 retraction 냉각은 기본값을 사용하시면 되겠어요. 기계의 기본값을 활용할 수 있게 요 값은 건들지 마시고요. 뭐 기타는 별로 만지실 거 없습니다. 요렇게 아, 기본 설정 탭에서부터 요런 거 수정한 것 위주로 다시 보여드리면, 레이어 높이하고 채우기 밀도, Support 탭에서는 이런 거 설정을 선택해서 받고, Bed 고정 탭에서는 이렇게 설정을 했고, 속도 탭에서는 아, 요 정도만 조절을 한 거죠. 요거만 조절을 한 거죠. 그리고 내부 채움 탭은 만지지 않았으니까 요거 쓰지 말고. 자, 요렇게 세팅을 했으면, 세팅을 했으면 확인 버튼 누를 건데요. 만일에 신도리코 슬라이서를 시험장에서 다른 사람이 다른 세팅으로 막 엉클어 놨다 하면은 초기화 시킬 줄은 아셔야 좋겠습니다. 초기화 시키고 내가 원하는 세팅을 한번 다시 한다. 자, 그러면 요 상태에서, 요 상태에서 신도리코 프린터 슬라이서에서 요거죠. 레이어 보기 눌러봅니다. 어, 출력 예상 시간이 얼마 나옵니까? 한 시간 오 분이죠? 어머, 이 정도면 훌륭하네요. 출력 예상 시간이 한 시간 이십 분을 초과하면 안 된다. 그거보다도 짧게 시간이 떴네요. 그죠? 요 정도면 무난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당연히 이 프린트 아이콘을 눌러 가지고 G코드 파일을 생성을 하면 되겠어요. G코드 파일 생성하면 되겠어요. 자, 여기까지 아, 이십일 번 공개문제 이십일 번에 대해서 신도리코 슬라이서를 가지고, 신도리코 슬라이서를 가지고 출력 설정하기 였습니다.